<laughs> 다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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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다시. 괜찮아, 진짜로. 안녕하세요. 모든 공을 초구처럼 알고 치자 당구 레슨 강사 수호신입니다. 오늘 함께 배워볼 공은 코너각으로 들어오는 라인에 대해서 배워볼 겁니다. 이 코너각으로 들어와서 4쿠션 지점까지도 제가 좀 상세하게 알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오늘 레슨을 하기 전에 간단하게 상품 설명을 좀 드리고요. 영상을 하나 보여드릴 겁니다. 자, 영상까지 꼭 시청 좀 부탁드립니다. 자, 일단 상품 설명 좀 간단하게 하겠습니다. 큐브릿지라는 제품인데 좀 이따가 영상을 보시면 자, 어떤 제품이고 어떤 게 유리한지에 대해서는 잘 설명을 해 주실 거예요. 자, 이 제품은요, 왼손잡이가 아니고요, 오른손잡이용입니다. 그러니까 왼손으로 브릿지를 잡는 분들 전용으로 나와요. 왼손으로 치시는 분들은 아직 나오진 않았습니다. 이제 뭐 곧 만든다고는 하시는데 아직은 오른손잡이용밖에 없어요. 자, 이 제품이 왼손으로 써도 크게 거슬리진 않습니다. 이렇게 제가 왼손으로 잡고 해도 크게 거슬리지가 않아요. 2주 동안 치고 나서 정말 많이 좋아졌습니다. 큐브릿지는요, 정말 이런 분들에게 강력 추천해드리고 싶습니다. 자, 브릿지가 흔들리시는 분들, 자, 브릿지가 불안하신 분들의 단점이, 자, 브릿지에 너무 신경을 쓰고 있으면 우리가 하대를 잡는 이 오른손에 신경을 많이 못 쓰죠. 자, 오른손에 또 신경을 많이 쓰고 있으면 또 브릿지가 많이 흔들립니다. 그런데 이 큐 브릿지를 이렇게 착용을 하고 치게 되면 일단 브릿지는 확실하게 고정이 돼요. 우리가 오른손만 정확하게 곧게 뻗으려고 하시면 자, 큰 도움이 되실 것 같습니다. 이 상품을 주문을 하시면 이런 박스가 하나 도착하실 거예요. 자, 박스를 오픈을 하시면 상품 설명서가 이렇게 안에 들어가 있습니다. 이 상품 설명서에 착용법도 안에 다 들어가 있으니까 잘 보시고, 자, 5,000원 상당 하는 이 초크도 같이 들어가 있습니다. 제품하고. 근데 이 초크 같은 경우는 전부 다 드리는 건 아니고, 자, 500분 한정에 한해서 자, 금액까지 추가 할인을 받으실 수 있습니다. 자, 제품을 구입을 원하시는 분들은 레슨 영상을 다 보시고 밑에 고정 댓글을 보시면 고정 댓글에 제가 링크를 걸어 드릴 거예요. 그 링크를 타고 들어가셔야지 브릿지와 이렇게 초크까지 그리고 금액 할인까지 받으실 수 있으니까요. 자, 반드시 참고하시기 바랍니다. 자, 이 큐 브릿지를 직접 끼고 시타를 하신 동호인 분들 이야기를 아주 냉정하게 정말 느낀 그대로 설명을 해 주실 거예요. 이 친구들의 쓰근한 후기를 들어보고 바로 제가 레슨을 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러면은 영상 한번 보러 가시죠. 솔직하게 이제 있는 그냥 느낌 그대로 얘기해 주는 거야.
네, 알겠습니다.
시청자한테 거짓말하면 안 되니까.
네.
느낌 그대로. 자, 네 원래 왼손잡이입니다. 이 친구는 원래 왼손잡이고. 네 원래 손 쳐봐. 오케이, 좋았어. 이거 뭐 들어가는 거는 의미 없으니까. 자, 어떤 느낌이죠? 자, 이런 느낌으로 쳐요. 원래 왼손이라 잘 치니까. 자, 오른손 한번 쳐보자. <laughs> 어색해도 한 번만 쳐봐. 오른손.
<laughs> 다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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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다시. 괜찮아, 진짜로.
아,
아니, 방송을 안 해. 괜찮아, 괜찮아. 한번 쳐봐, 다시. 진짜 어색하지? 자, 이거 한 번만 끼고 쳐봐. 아니, 근데 진짜 어색해. 이게 정말로, 내가 왼손으로 쳐보니까 딱 느끼겠다니까, 이걸. 자, 원래 왼손잡이인 친구 끼고 나서 한번 쳐볼게요. 자, 끼고 나서. 자, 솔직하게 느낌을 한번 얘기 좀 해줘. 네가 딱 끼었을 때랑 안 꼈을 때.
저는 솔직한 게, 그러니까 확실히 이게 있으면 앞에는 안정적이긴 돼요.
응. 앞에는 신경을 덜 써도 되는 거야?
네, 좀 덜 쓰게 되긴 해요. 확실히 이게 지금 이게 이제 힘을 주는 게 이제 문제가 되긴 하는데, 요 앞에 문제는 이제 흔들림은 없어요.
응.
확실히.
브릿지에 이제 도움을 확실히 된다.
요거는. 예, 요거는 되는 것 같아요.
나하고 똑같네. 지금 느낀 게 똑같아.
예, 이게 이걸 하게 되면 일단 내 처음에 큐거리 자체부터가 지금 뭔가 이게 흔들리고 여기가 너무 잡아주는 게 없으니까 흔들림이 너무 강한데,
그치. 그거 먼저 흔들리니까. 그치, 맞아. 근데 지금 이걸 꽂았을 때는 이 손만 신경을 쓰면 된다라는 거 아니야?
그죠? 그런 부분이 있죠.
뒷손만. 원래 오른손잡이. 오케이. 원래 이런 느낌. 좋았어. 자, 왼손. 반대손으로. <laughs> 자, 긴장하지 말고 왼손으로. 한번 쳐봐, 왼손으로.
처음 쳐보는데?
잘 쳤네, 그래도. 자, 끼고 한번 쳐보자, 기훈아. 끼고. 끼고 한 번만. 오.
오!
자, 이게 들어가고 안 들어가고의 문제는 아니고, 그냥 네가 이걸 끼기 전과 끼고 나서의 정확하게 네가 느낀 점을 얘기를 해줘, 이야기를.
일단 앞손은 편한데, 네, 뒷손은 안 쳐봤던 손이니까 불편한 건 당연한데, 근데 확실히 앞손은 브릿지가 바닥에 붙어서 이제 좀 안정적이긴 하네요.
응, 앞손은 편해. 당연하지, 그건. 당연한 거지. 응.
이게 일단 브릿지 자체가 흔들리지만 않는 것만 해도 굉장한 것 같아요.
브릿지, 이 브릿지 상으로는. 오케이. 응, 맞아. 나도 지금 똑같거든.
지금 이게 아예 안 됐었는데 이거는 되니까 이거는 도움이 많이 되는 것 같아요.
응. 그러니까 이게, 잠깐만, 이거 들고 있어봐. 왼손으로 칠 때 다 오픈 브릿지로만 쳤어요, 저는. 이거 자체가 안 돼서 이 브릿지 자체가 이게 잡는 게 너무 어색해갖고 이 안에서 너무 큐가 놀고 있어서 브릿지가 안 됐는데, 그래서 항상 이렇게 오픈 브릿지로만 쳤거든요, 저는. 공을 칠 때. 왼손으로 내가 쳐야 되는 공들이 온다면 다 이렇게 오픈 브릿지로 해갖고 공을 구사를 했었는데, 자, 이거 큐브릿을 끼고 쳐보니까 이게 되는 거예요, 이게. 너무 좋은 거야. 그래서 지금 이 브릿지 자체가, 이 안 됐던 브릿지 자체가 되니까 이게 너무 안정적이어져 갖고 너무 좋은 거야, 이게. 딱 나도 그거거든. 이 왼손에만 신경을 써야 돼. 어차피 형도 이 왼손으로 칠 때 큐가 흔들려, 이걸로 치면. 이 왼손이 고정이 안 돼서. 근데 여기에만 신경을 쓰니까 너무 좋아.
확실히 앞뒤로만 신경 쓰는 것만 해도.
맞아. 이거에 정말 이 큐브릿의 장점은 진짜 딱 그건 것 같아요. 브릿지 자체가 이렇게 흔들리시는 분들은 정말 강추입니다. 정말 강력 추천할 수 있는 제품이라고 생각을 합니다.
네, 칠판에서 설명을 바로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오늘 함께 배워볼 시스템은 이제 우리가 뒤돌려치기든 옆돌려치기를 쳐서 이렇게 코너 각으로 들어오는 길에 대해서 한번 배워볼 거예요. 자, 이렇게 한번 숙지를 하고 계시면 우리가 앞으로 당구를 계속 치면서 굉장히 큰 도움이 되실 겁니다. 5 and half 시스템을 아시는 분들은요, 이 방법을 아주 간단하게 외울 수 있어요. 자, 모르시는 분들도 제가 좀 이따 설명을 드릴 거예요. 자, 5 and half 시스템을 아시는 분들은 아시죠? 수구의 출발 지점, 우리 수구의 출발 지점을 찾는 게 여기가 15죠. 그렇죠? 여기가 15구, 20, 25, 30, 35, 40 이렇게 가죠. 자, 수구의 출발 지점이 15였을 때는 그 반대편에 15포인트. 자, 우리가 출발하는 수구의 숫자만큼을 반대편으로 치시는 거예요. 이렇게. 그러면은 이거는 이렇게 코너각으로 돌아가요. 자, 20에서도 마찬가지예요. 20포인트를 치시면 돼요. 이렇게. 자, 25포인트로 왔어요. 자, 여기가 수구의 출발이 25죠. 25에서도 마찬가지로 25포인트를 치시면 이것도 코너를 똑같이 이렇게 돕니다. 자, 위에도 다 똑같아요. 자, 위에도 똑같습니다. 자, 이 방법에 대해서 설명을 드릴 건데, 자, 이 방법을 알고 있으면 큰 도움이 되시는 공들이 있어요. 자, 어떤 공들이냐면 우리가 이렇게 뒤에서 마이너스에서 출발하는 옆돌려치기라든가 이렇게 뒤돌려치기, 자, 뒤돌려치기를 이렇게 각으로 넣기가 힘들 때, 이게 코너각이 아닌 이렇게 포쿠션 라인에 있을 때도 제가 치는 방법 알려드릴 거예요. 자, 이 라인이 포쿠션의 지점이 어디인지도 제가 테이블에서 설명을 드리겠습니다. 자, 바로 테이블로 이동하시죠. 테이블에서 설명을 바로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첫 번째 포인트와 여기 중간에 있는 이 15포인트, 반대편의 15포인트 기준으로 가시는 거예요. 자, 첫 번째 포인트를 이렇게 15포인트와 연결을 하고요. 그리고 나서 두 번째 포인트, 여기서 한 포인트 이동할 때마다 5포인트씩 같이 이동하시면 됩니다. 자, 이게 다 코너를 가는 라인입니다. 자, 세 번째 왔으면 5포인트 같이 이동하고, 자, 여기 네 번째 왔으면 다시 5포인트 이동하고, 자, 이 라인이 코너를 도는 라인이라고 알고 계시면 됩니다. 자, 5 and half 시스템을 아시는 분들은 15 출발이죠. 15에서 15 지점 치면 되고, 자, 20에서 20 지점 치면 코너를 돌고요. 25 지점에서도 25포인트, 반대편에 25포인트를 치면 코너를 돌고, 자, 수구의 출발이 30이죠. 30에서도 30포인트, 반대편에 30포인트를 치면 코너를 돕니다. 자, 제가 바로 시범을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15포인트에서 반대편에 15포인트를 맥시멈 당점으로 치게 되면 이게 이렇게 코너를 돌아 나갑니다. 자, 두 번째 포인트에서도 쳐볼게요. 자, 이거는 제가 레슨을 해드렸던 적이 있죠. 자, 두 번째 포인트에서도 똑같이 치게 되면 이것도 코너를 돌죠. 이렇게.
치게 되면 이것도 코너를 이렇게 돌죠. 자, 30에서도 마찬가지예요. 빠르게 가볼게요. 자, 30에서도 자, 맥시멈 당점으로 치게 되면 이것도 코너를 이렇게 돕니다. 자, 이렇게 코너각에서 첫 번째 포인트를 자, 맥시멈 당점으로 치게 되면 이것도 이렇게 코너를 돈다. 자, 이 방법만 알고 계시면 돼요. 자, 이 기준으로 오늘 레슨을 해드릴 건데 올라가도 다 되는데요. 자, 올라가면 올라갈수록 코너를 약간 더 크게 돈다라고 알고 계시면 돼요. 자, 이 시스템을 알고 있으면 어떤 공들을 굉장히 쉽게 칠 수 있냐면요. 이런 배열들을 굉장히 쉽게 칠 수 있을 거예요. 자, 이렇게 있으면은 지금 two bank로 들어가자니 왠지 일로 나갈 것도 같고 이런 공들이 쓰죠. two bank가 쉬울 땐 two bank 쳐도 됩니다. 근데 이제 이 시스템을 알고 있으면 쓸 수 있는 방법이 이렇게 코너와 10포인트의 연장선을 만듭니다. 그럼 지금 거의 걸려 있거든요. 이 10포인트로 돌았을 때 제가 코너에서 10포인트를 지금 코너를 돈다 그랬죠? 그럼 이 공도 볼 퍼스트 후에 우리가 10포인트 쪽으로만 친다면 코너 쪽으로 들어가서 득점을 할 수 있을 거예요. 바로 쳐볼게요. 자, 이렇게 당점 다 주시고 자, 그쪽으로만 이렇게 쳐놓는 거예요. 그럼 이렇게 코너를 돌아서 득점이 되겠죠. 가까스로 들어가긴 했지만 이런 식으로 치시면 돼요. 자, 이 공도 10포인트와 15포인트가 걸려 있습니다, 지금. 그럼 이것도 15포인트를 쳐주면 코너를 돌아서 득점이 될 거예요. 제가 바로 쳐볼게요. 자, 맥시멈 당점으로 그 부분으로 치게 되면 이것도 코너를 돌아서 득점이 되죠. 위쪽은 생략하겠습니다. 자, 위쪽은 생략하고 바로 옆돌려치기에 대해서 알려드릴게요. 이렇게 평범하게 분리가 될 때는 볼 시스템으로 쓰시면 돼요. 자, 볼 시스템이나 뭐 하프 시스템이나 다른 방법의 시스템으로 써도 돼요. 문제는 수구가 안으로 들어가서 완전 마이너스에 있을 때예요. 이렇게 마이너스. 자, 이런 공이 왔을 때 굉장히 유용하게 쓸 수 있는 방법이 있어요. 자, 일적구가 우리가 이걸 감으로 이렇게 칠 수도 있지만 이 시스템을 알고 있으면 감으로 안 치셔도 됩니다. 15, 20, 25. 자, 25 라인이 여기고 아직 공 못 만났습니다. 자, 30 라인은 여기네요. 넘어갔네요. 그럼 30과 25의 중간 지점에 걸렸네요. 그러면은 이 지점.
25와 30의 중간 정도 지점, 여기 초크 정도의 지점으로 우리가 당점을, 맥시멈 당점을 주고 치게 되면 이 공은 코너 쪽으로 들어올 거예요. 자, 제가 바로 쳐볼게요. 자, 이렇게 쳐놓는 거예요. 그럼 이게 이렇게 코너 쪽으로 들어와서 이제 득점이 되는 거거든요. 이렇게 공이 올라가 있어도, 자, 코너로 도는 길에만 이렇게 공이 서 있다면 다 이 방법으로 쓰시면 돼요. 이렇게 마이너스에 심하게 있을 때. 자, 이렇게 올라가 있을 때는 볼 시스템 쓰세요. 공이 이렇게 서도 마찬가지입니다. 30과 30. 자, 35와 요 라인이죠. 코너를 가는 라인이. 그럼 지금 중간에 넘어갔고 요거는 모자르죠. 그럼 30과 35의 중간, 30과 35의 중간 지점, 요 지점, 요 정도의 지점으로 우리 수구를 보내주면 이 공도 득점이 가능하다. 그러니까 우리가 4구를 친다는 느낌으로 초크 쪽으로만 보내놓으시는 거예요. 자, 이런 식으로 보내놓으시는 거예요. 그러면 이게 코너를 돌아서 이렇게 득점이 돼요. 자, 지금 키스가 날 뻔하긴 했지만, 자, 이론을 배우는 시간이니까, 자, 올려놔도 됩니다. 한번 쳐볼게요. 자, 40에 40 넘어갔고, 35에 35, 35에 35, 40은 넘어갔고, 그 중간이네요. 그럼 요 정도네요. 35와 40의 중간, 요 정도, 38 정도. 오케이. 그럼 그 라인으로만 보내주면 코너 쪽으로 들어온다. 이 라인으로 들어온다라는 얘기예요. 쳐볼게요. 자, 그 라인으로만 이렇게 보내주는 거예요. 그럼 코너 쪽으로 돌아오죠. 자, 이렇게 득점이 가능합니다. 자, 이런 식으로 치시면 이런 옆돌려치기가 이쪽으로 우리가 보내려고 노력을 하시는 게 아니고 코너각에 있는 공들은 그냥 그 같은 지점, 코너로 가는 라인만 외우고 계셨다가 거기에 우리가 원 쿠션, 그러니까 쉽게 사구를 친다는 느낌으로 당점만 잘 주시고 치시면 이런 공들은 쉽게 득점을 하실 수가 있어요. 자, 그리고 나서 연장선을 제가 좀 알려드릴게요. 이적구가 30포인트 쪽에 있어요. 자, 저렇게 30포인트 라인에 있을 때, 자, 이런 공들이 있으면 지금 되게 애매하죠. 자, 옆돌려치기를 치자니 넘어갈 것 같고 애매하단 말이에요. 지금 다른 공들을 치기가. 자, 이럴 때 어떻게 계산을 하고 치시냐면 0에서 제가 12 코너를 돈다 그랬죠. 이 코너를 돌아서 도착하는 지점이 30포인트예요. 30포인트. 자, 코너각에서는 10을 쳤을 때 코너를 돌아 도착하는 지점이 30포인트예요. 자, 이 공이 10포인트까지는 30 정도로 다 들어가요. 10포인트까지. 자, 10에서 15 이것도 30으로 가고요.
코너에서 10도 30으로 갑니다. 그러면은 지금 이 공을 우리가 치려고 하면 10과 15와 10과 15를 연장선을 만들고 코너와 10포인트를 연장선을 만들어서 이 공의 끝 면까지 연장선을 만들어 줘야 돼요. 그럼 지금 0과 10의 중간 지점, 10포인트와 15포인트의 중간 지점, 자, 이 정도의 지점으로, 자, 10이나 13 정도의 지점으로, 이 지점으로 우리가 치게 되면 이 공도 코너를 돌아서 30쪽으로 들어간다. 그런데 이제 이 공은 어떻게 치시는 거냐면 맥시멈으로 쳤을 때는 조금 불리할 수도 있어요. 왜 그러냐면 공 자체가 지금 이 라인으로 들어가죠. 이 라인으로 이렇게. 자, 이 라인으로 들어갔을 때 코너로 올 수 있는 당점이 3팁이면 충분하거든요. 자, 굳이 맥시멈 당점을 안 주셔도 돼요. 자, 3팁 기준으로 저 초크 있는 데를 우리가 4구를 친다는 느낌으로, 자, 이렇게 쳐놓으시는 거야. 그럼 이게 코너를 돌죠? 그럼 가는 길은 30입니다. 정확하게. 자, 이렇게 30포인트 라인에 걸려있는 공들은 다 치실 수 있으세요. 이렇게 마이너스 있어도 마찬가지예요. 코너와 연결을 하고 10과 연결하고 첫 번째 포인트와 15포인트를 연결을 해서 그 라인을 빨리 찾아야 돼요. 15포인트에서 자, 이 정도니까 15에서 1 정도만 이렇게 당겨 놓으시면 되겠네요. 그럼 초크 쪽으로만 우리가 3팁으로, 자, 팁을 다 준 상태에서 초크 쪽으로만, 자, 이렇게 보내주면 이 공도 코너를 돌아서 이렇게 30 라인 쪽으로 들어가서 우리가 득점을 할 수가 있습니다. 수구, 일적구와 수구의 위치가 어디 있느냐에 따라서 이 방법을 치셔도 되고, 이렇게 있는 공들은 당연히 하프를 찾아서 치는 게 빠르겠죠. 제가 많이 레슨을 했던 이렇게 하프를 찾아서 치는 게 유리하고, 우리가 하프 시스템이든 다른 시스템을 쓰기가 애매한 공들이 섰을 때 쓰시면 돼요. 하프를 치자니 왠지 키스가 날 것 같아. 그러면은 이렇게 20에 20, 15에 15. 그럼 지금 요 라인이죠. 자, 15와 20의 중간 정도 지점 되겠네요. 그럼 요 지점으로만 우리가 당점을 다 주고 초크 있는 쪽으로만 이렇게 쳐주면 이것도 코너를 돌아서 다 득점이 가능하다. 자, 이 정도만 알고 계시면 될 것 같아요. 자, 오늘 레슨은 여기까지만 하겠습니다.